몸이 무거울 때, 몸이 무거울 때 우리 맨손 요법으로 어떻게 하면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특별한 병은 없는데 몸이 무거울 때, 그럴 때가 있습니다. 무거운 거는요, 사실 통증입니다. 우리가 무겁다 하고 느끼, 다리가 무겁다, 몸이 무겁다 그렇잖아요. 그건 통증입니다. 괜히 이유 없이 무거운 게 아니고 그거는 통증을 그렇게 느끼는 겁니다. 이제 통증이 좀 강해지면은 아프다 그러죠. 어, 무거운 것보다 더 가벼운 통증이 있습니다. 어, 뭐 비슷하겠지만은 무거운 것보다 더 가벼운 통증은 가렵다 그러죠. 간지럽다, 뭐 간, 굉장히 뭐 괜히 몸이 간, 가렵고 그러죠. 그것도 통증입니다. 그리고 몸이 무거울 때 이제 그 통증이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통증이 강해지면은 이제 아프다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무거운 것도 통증이라고 이해를 하시고, 에, 치유 방법을 보시면 먼저 떡반죽 요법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뭐 떡반죽, 떡 반죽하듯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한다고 해서 떡반죽 요법이라고 한 건데, 자, 그럼 어디, 어디를 이렇게 하느냐? 본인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그런데 다른 분을 해줄 때는 이 자리를 마찬가지로 이 자리를 다른 분을 해 주실 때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주물러 주는 거죠. 우리가 이걸 떡반죽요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어깨 이 자리를 굳어 있지 않도록 풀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이게 몸이 이제 점점 풀리면서 가벼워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실혈을, 지실혈이 어디냐 하면은 거기 신유혈 바깥쪽이죠. 음, 근데 이제 거기는 표시는 지실이라고만 표시를 했는데, 지실혈은 자 보시면 신유혈은 여기고요. 여기고 지실혈은 이 바깥쪽을 지실혈이라고. 여기가 지실혈입니다. 신유혈은 안에 여기고 지실혈은 여기입니다. 이 자리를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풀어주면서 이제 여기를 보니까 어, 그 다음 단계가 참깨를 먹으면서 뒷목을 푼다. 참깨가 도움이 되는 모양이죠. 어, 그 참깨를 드시면서 이 뒷목을 푸는, 푸는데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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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풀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양쪽 다요. 그러니까 어, 여기를 풀고 여기를 풀고, 그러니까 목과 어깨를 푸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면 몸의 무거운 증상이 사라지는 걸 느낍니다. 그만큼 우리가 평소에 이 목과 어깨가 많이 경직된 상태에서 고통을 당하고 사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목과 어깨를 잘 관리함으로 인해서 이 몸이 무거운 증상이 사라지기를 바랍니다.